2024년 5월 7일 6시 53분입니다. 자, 오늘 공부할 종목은 모아텍입니다. 모아텍. 자, 이 종목은 결산일이 3월이고 감사가 6월, 감사보고서가 6월에 나옵니다. 그래서 3월 달부터 모아가면 참 좋은 종목입니다. 현재 4,855원인데 여기 변곡이 나왔기 때문에 4,215원으로 기준 잡아가지고 4,215원 기준 잡아가지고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4,215원으로 기준 잡아가지고 다섯 번, 하나, 4,850원, 4,690원, 4,520원, 4,360원, 4,200원에 해가지고 잡으면 되고, 여기 보면 매집봉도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매집봉이 나와 있으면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 간다는 뜻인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모아텍은 이게 품절주예요. 이게 품절주 190만 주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번 튀면 확실하게 잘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 검정 5일선을 항상 5일선에서 올라간다라는 거. 5일선 타고 올라가면서 그 다음에 그 21선, 61선 타고 정배열로 바꾸고 있죠. 5일선, 21선, 61선. 또 여기서 지금 112일선, 122일선까지 지금 정배열로 바뀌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만 모아가도 확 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지금 팔지 않고 계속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어요. 이 세력들이 계속 꾸준하게 이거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우리 팀도, 아니, 우리도 이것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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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변곡이 나왔던 4,215원을 기준 잡아가지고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나눠가지고 진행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2024년 5월 7일 화요일 한 종목 모아텍 얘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